뭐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창문 같은 거를 이렇게 해서 약간 짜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갑자기 괜시리 괜시리 멋있게 멋있게 꾸며주고 싶어졌어. 어차피 할 게 없기 때문에. 어차피 돈이 잘 벌리거든요. 엄청 잘 벌리거든요. 대출만 갚으면 끝나거든요. 이거를 좀 꾸밉시다. 짠짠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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여기도 이렇게 가리고. 정말 브금이 흥겹, 흥겹죠? 이렇게 흥겨운 브금이 세상에 어디 있겠어요. 이 회전목마 그 열 시간짜리 그 제오블롱 브금 만들려고 그랬더니 이미 누가 십 분짜리 저기 올려놓은 게 있더라고요. 저 나무색으로 어떤 색깔 써놓는 거 좋아하냐고? 이, 이 색깔이요. 어두운 갈색. 제 방송을 충실히 보셨다면 제가 거, 갈색으로 거의 이 색깔밖에 안 쓴다는 걸 충분히 아실 수도 있어요. 물론 모르실 수도 있고. 이 층 구조 만들 거냐고요? 딱히 여기서 뭐 더 할 건 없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여기다가 여기는 여기 그리고 식당가 뭐 이런 걸 만들지. 이 층 식당가. 이거를 보도를 짠짠 없애서. 안녕하세요. 이런 이 층가를 만들죠. 짠, 짠. 근데 이러면 아마 이제 길을 잃기가 굉장히 좋을 거예요. 삼 층도 만들어. 뭐 이렇게 해서 음, 상점가 우리가 좋아하는 요건, 요건 잠깐 지울게요. 아이스크림 가게, 도넛 가게. 돈이 없네. 대출을 살짝 받을게요. 지금 억지로 지금 컨텐츠를 늘리고 있는 거예요. 굉장히 그냥 빨리 감기만 하면 끝나는 이제 상태인데 음, 일부러 지금 시간을 지금 늘리고 있습니다. 플레이 타임을.
그럼 우리 요거 솜사탕 필요합니다. 솜사탕. 그 다음에 우리 지금 기념품 가게 뭐 이런 것들이 있어야 돼요. 여기다 지으면 될 것 같은데? 선글라스 가게. 선글라스 이 점 오 달러 팔면 돼요. 삼 달러까지도 팔아, 팔아도 되는데, 음, 이 점 오 달러까지만 하죠. 풍선. 자, 벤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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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벤치. 쓰레기통. 화장실을 찾을 수 없다고 불평을 하고 있대요. 화장실에 가야 되겠는데 화장실이 여기다 지어놨는데 이걸 못 찾고 있는 것 같아요. 멍청이들. 화장실을 더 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멍청한 놈들. 화장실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는 바보들. 풍선색은 텔크 새끼냐고요? 그 왜 욕처럼 들리죠 그거? 텔크 새끼냐?
텔크 새끼냐. 텔크 새끼.
이렇게 잘라보기 선택하고 이렇게 하면 돼요. 이것만 볼 수 있어. 오픈롤코의 갓갓기는 짱이죠. 화장실 일 층에도 있고 이 층에도 있고. 얘는 위치를 옮길게요. 이렇게 여러 층의 화장실인 거지. 가로등도 좀 넣고. 가로등은 원래 없어도 되는데. 됐죠? 여기 이제 대출을 갚아가면서 받침대를 둘게요. 여기는 보르도 레드 한번 써볼까요? 그러면? 약간 전망대 같은 느낌이라고 해도 괜찮지 않을까? 이 공원의 전망대. 근데 너무 멀어가지고 아무도 안 찾는 전망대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너무 멀어가지고 아무도 안 찾는 전망대인 거야. 휴, 대출 다 갚아줘. 와, 공원가치 구만이야? 쉬워. 손님 생각 한번 보십시오. 미로 투가 훌륭했대. 미로 투 이 층에 있는 건데? 이게 미로 투 이 층이, 이 층에 있는 미로인데, 이 층 미로. 어, 이름 이 층 미로. 이거는 일 층 미로. 오, 굉장히 지금 근데 보도 상태가 엉망이에요. 미화원을 더 고용해야겠어요. 열 명 고용하고. 이게 지금 도로 구조가 좀 엉망이기 때문에 길을 찾기가 좀 힘들어요, 지금. 특히나 여기. 이거는 제 생각에는 뭐 영역을 지정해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미화원 칠을 이렇게 일 층에만 돌아다닐 수 있게 해줍니다. 이거는 일 층 담당이에요. 계단 부분만 딱 빼놓고 영역 지정을 할게요. 여기 일 층에 요 밑에 요 부분은 색칠이 안 될 텐데 미화원 구를 데리고 와서 혹시 모르니까 이렇게 영역 지정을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도로 구조를 잘 짜야, 잘 짜야 된다라는 이유가 이렇게 직원이 일을 잘 못하니까 도로 구조를 잘 짜야 된다라는 결론을 우리가 낼 수 있어요. 여기는 꽃을 심을까요? 하단에 심고 이번에는 이거를 어두운 노란색 해가지고 받침대를 좀 가려봅시다. 여기는 겹쳐짓기를 써서 나무 블록이 있다 해도 괜찮은데? 괜찮은데? 여기도 그러면 여기도 그러면 하자. 이 요, 요, 요 달러 표시 조금 살짝 삐져나왔는데 그닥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짠짠 됐죠? 겹쳐짓기를 끄고요. 우리 그 사이에 삼천 달러 갚아줬습니다. 굉장히 간편하게 클리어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쪽을 어떻게 처리합시다. 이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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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를 어떻게 활용해야 되겠어. 그래야 전체적인 view가 멋있을 것 같아요. 여긴 이제 뭐 전망대 뭐 이런 거 해놨으니까 이제 여기다가 그거 하나 놓을까? 뭐 어디 어딨지? 요거 요거 있잖아요. 보르도 레드 해가지고 전망대가 영어로 뭘까? Observation tower인가? 타워는 아니잖아.
Watch here. 여기서 보시오 같은 거. 여기서 보시오. 뭘 짓고 싶은데 솔직히 지을 만한 놀이기구가 없거든요? 네, 안녕히 가세요. 삼천 달러 갚고요. 지을 만한 놀이기구가 없어. 모션 시뮬레이터 뭐 이런 거 있으면 참 좋은데, 어, 최대 기금하고 모션 시뮬레이터가 있을까? 하트라인 보여달라고요? 그러면 일단 이제 하트라인 무새들이 꼭 있을 수 있으니까 여기다가 이제 대신에 이거 입출구 돌릴게요. 제대로 저기 구-, 구성하려면 입출구 돌려야 돼서 입출구 돌리겠습니다. 어차피 플레이 타임 조금 늘릴 요량도 좀 있어야 되니까 하트라인을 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왜 구석에다 짓냐고? 여기가 뭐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여기에다 짓는 게 낫잖아요? 아, 이거 롤이 있어야 되는데? 이거는 롤이 없으면은 수치가 안 나와. 이렇게 해서 아래쪽 전송기 뜯고요. 됐어요. 입출구를 돌리겠습니다. 이거는 이거는 여러분들이 지어달라고 한 거니까 돌리고 돌리면 돼요. 하나, 둘, 저쪽으로 돌려요. 둘, 이렇게 되죠. 이런 식으로 돌려서 지을 수 있어요. 이렇게 돌려서 지을 수 있는데 이게 안 되잖아요. 이 맵은 정상적인 방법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원래 안 지으려고 그랬는데 여러분들이 지어달라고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걸 하트라인을 원하기 때문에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하트라인을 원하기 때문에 지은 거예요. 이 북구를 돌려서 지은 거예요. 기능이 있으면 써먹어야지.
아닙니다. 절대 그렇지 않아요. 사실 길이 때문에 똥망일 거예요, 수치가. 삼 대도 안 나올 것 같아요. 이 점 오? 차선 길이가 백팔십오 미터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 점 오에서 삼 나오면은 뭐 잘 나온 겁니다. 거의 창렬이라고 봐도 돼요. 보다 오리 모양 같아 또. 이 점 구사 나오죠? 음, 저는 하트라인을 그다지 싫어하진 않아요. 막, 막 극혐하거나 그러진 않는데 제가 싫어하는 건 하트라인 무새들을 싫어하는 거지. 가격은 육 달러 받을게요. 됐죠? 그 다음에 이제 하트라인 색깔은 검은색에, 음, 검은색 근데 이번에 좀 그렇다. 어두운 보라색이었잖아요? 노란색도 이미 있고 보르도 레드에 검은색 하죠. 그 다음에 포인트로 노란색에 이렇게 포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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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인트. 그 다음에 부색상 이로 가가지고 파란색으로 롤에다가 포인트. 오리 같아 보이지만 오리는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 대, 어, 거의 끝났어요. 그래서 무료 공원 가치가 십만 달러다. 엉망이네. 이 미원이 일을 안 하는 것 같아. 여기다가 이렇게 영역을 지정해주면 됩니다. 이제 롤코를 다 팔아치우고 빚 갚으면 클리어라고요. 롤코를 다 팔아치우면 공원 가치가 이만으로, 이만 아래로 떨어질 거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클리어를 못 하겠죠. 실제 플레이 시간도 한 시간밖에 안 걸렸네요. 정말 대단하죠. 음, 대단한 건 아닌데 아무튼 대단하죠. 그리고 붕 떠 있는 것 같아. 이거 저기 겹쳐짓기 써가지고 이거 저기 요렇게 해줍시다. 받쳐주자. 이렇게. 화장실이 붕 떠 있는 것 같아가지고 애매해요. 과연 이 년 일월이 될, 이 년 삼월이 되기 전에 클리어 할 수 있을 것인가? 안 될 것 같은데? 이십 초, 삼십 초 정도 남았는데 삼십 초 안에 천 달러가 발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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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냐? 아, 삼십일 일 되냐? 안 돼, 안 돼. 안 될 것 같아. 이 년은, 이 년은 되겠다. 삼백 달러 못 벌어. 넘어갔죠? 넘어갔습니다. 이 년, 이 년 삼월이 됐어요, 벌써. 네, 이 년 삼월 일일이 됐을 때 아마 클리어가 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조금 불편하네요. 이건 어쩔 수 없습니다.
맵이 클리어가 될 것 같아요. 무려 롤러코스터를 세 대나 지었어요. 이렇게 비중, 물론 이거는 이제 좀, 이건 약간 이제 좀 편법을 쓴 거고, 얘네들은 편법을 전혀 쓰지 않았어요. 이 롤러코스터들은 편법을 쓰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티비가 없었네? 티비를 안 지었네? 대기줄도 엄청 겁나게 긴데. 미끄, 미끄럼틀 하나를 팔았으면 <laughs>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요. 우리 클리어 하겠습니다. 바로 클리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짠. 클리어. 되어라. 되어라. 클리어 되어라. 됐다. 와. 녹화 오십칠 분 만에 클리어했습니다. 정말 쉽죠? 이렇게 쉬운 놀이, 쉬운 시나리오가 있습니다. 근데 롤러코스터를 안 지우면 이게 하, 자체 하드 모드가 되는 건데. TELK. 롤러코스터를 안 지우면 이제 엄청난 자체 하드 모드가 되는 거예요. 방송 켠지 한 시간 팔 분, 그 다음에 녹화 시작한 지 오십팔 분 만에 깔끔하게 클리어가 됐어요. 그러면 이제 메인 메뉴로 나가야 되겠죠. 아무튼 오늘 롤코는 요거까지입니다. 변형 기출을 해보려고 그랬는데 플레이가 안 되겠네요. 버그 때문에. 이건 맵을 제가 잘못 만들어서 그래요. 맵을 제가 수정을 잘못해서 그래요. 유튜브 친구들 오늘 짧게 한 영상만 보시고, 대신에 제가 금요일날 영상 많이 올렸으니까 두 개를 올렸으니까 덩그리드 영상하고 오픈치타 영상 올렸으니까 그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유튜브 친구들 빠이빠이.